교육시사 프로그램 EBS 공감시대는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갑니다. 샵 일공사오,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나 반디앱 카카오톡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올해 삼월이었죠. 소아당뇨를 앓고 있는 아이들을 위해 애를 쓰다가 범법자로 몰린 엄마의 사연. 어, 환자를 외면하는 해외 의료기기 수입 제도의 허점 또한 그 널리 알려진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사월 어, 정말 꿈쩍 않던 식약처가 해외 의료기기를 들여와서 개인적으로 이용하는 자가 사용자를 위한 정책을 마련하기로 했고, 또 지난 칠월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모자를 만나 생명을 지키기 위한 도전을 지원하겠다고 밝히기도 했었지요. 오늘 대한민국에서 산다는 건 엄마들의 승리이자 값진 변화를 일궈낸 소명이 어머니 김미영 대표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청취자분들 위해서 간단히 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일형 당뇨를 가지고 있는 열 살 소명이의 엄마이자 한국 일형당뇨병 환우회를 맡고 있는, 대표를 맡고 있는 김미영입니다.
네, 한국 일형 당뇨 환우회.
네.
예, 그 소명이가 올해 초등학교 삼 학년?
네.
삼 학년이죠?
네.
어, 지금 건강은 어떻습니까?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아유, 네.
활발하고 되게 승부욕이 강한 남자아이입니다.
아유, 다행입니다. 어, 축구도 좋아하나요?
네. 네, 축구도 좋아하는데 특별히 야구를 엄청 좋아합니다.
네. 저하고 똑같은데요.
<laughs>
<laughs> 예. 지금, 어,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도 이 소아당뇨 그러면 뭐, 아, 어린 나이가 당뇨를 앓나 보다 그렇게 생각할 텐데, 일형 당뇨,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하는 숫자 일, 일형 당뇨라는 말은 저도 참 생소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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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 어떻게 된 건가요?
어, 일형 당뇨는 일반적으로 알려진 그 성인 당뇨와는 달리 자가 면역 질환의 일종으로 어느 날 갑자기 인슐린을 분비하는 능력을 상실하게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외부에서 필요할 때마다 인슐린을 주기적으로 주입을 해줘야 하는 질환입니다.
어, 그렇, 그렇군요.
이형보다 훨씬 더 어렵죠, 관리가. 네. 네.
근데 사실 이 소아당뇨를 앓고 있는 경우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관리가 참 힘들다고 들었어요.
네.
이, 그, 인슐, 인슐린 분비가 아예 안 돼, 아예 안 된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외부에서 이렇게 주입해 줘야만 어, 치료가 되는, 또, 또 아주 위급한 상황도 발생할 경우가 있지 않겠어요?
네. 네. 네, 네.
어떻게 하세요, 그럴 때?
뭐 사실 인간이 정확한 인슐린 양을 이제 외부에서 투여해준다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혈당이나 고혈당이 자주 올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시로 이제 혈당 체크를 해주고, 보통 두 시간에 한 번씩 혈당 체크를 하는데, 일형 당뇨 경우에는 이제 한 시간 사이에도 급격히 저혈당과 고혈당을 오갈 수 있거든요.
네. 하, 네.
그러니까 항상 긴장, 네,
그러면 최소 하루에 열 번에서 스물네 번까지도.
네, 많을 때는, 네, 많이 할 때는 그렇게도 하게 되고, 또 항상 긴장 모드로 이제 아이의 혈당과 컨디션을 살펴야 되다 보니까 아이가 뭐 활동을 한다거나 아니면 먹고 싶은 음식을 먹고, 먹겠다고 해도 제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과거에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위급 상황을 벗어나고자 해외 사이트에서 피를 뽑지 않고도 오 분에 한 번씩 자동으로 혈당을 알려주는 기기가 있다는 걸 알게 됐고,
피를 뽑지 않고도 체크가 가능한.
네, 네, 네.
아.
그래서 그런 기기가 있다는 건 이제 국가가 가르쳐준 것도 아니고 이제 해외 사이트 통해서 알게.
소명의 엄마가 그걸 아신 게 된 거죠.
네, 찾은 거죠, 뭐 제가.
음. 네네.
<laughs> 네,
예. 그런데 그 이제 그 기계를 알게 돼서 사신 거죠.
네, 네, 네,
어, 그래, 그걸 활용을 하셨고요.
네.
그런데 그게 왜 범법이 됐을까요?
뭐 이제 소명이한테 사용해 보니까 뭐 저혈당, 고혈당도 확연히 줄고 아이가 먹고 싶다는 음식도 좀 양껏 먹이고 하고 싶다는 운동이나 활동도 제한하지 않고 그래서 아이가 굉장히 활발해졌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뭐 저희 소명이뿐만 아니라 동병상련이라고 주변에 알고 지내는 일형 당뇨 아이들을 위해서 이런 기기를 소개시켜 줬거든요.
예. 네.
근데 뭐 주문을 할 때 영어로 주문을 해야 되고 이걸 원격에서 부모들이 혈당을 모니터링 하려면 아이티적인 연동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힘들어 하다 보니까 제가 그런 걸 구매도 대신해주고 연동도 도와주고 그러다 보니 그런 게 이제 뭐 현행법을 위반했다고 해서 고발을 당하게 돼요.
예. 네. 그러니까 의료 행위를 했다 이거죠.
네.
그러니까 무면허로 의료 행위를 했다라고 판단, 판정을 하- 했다 그, 그거군요.
네. 네, 그런 것도 있고 제, 제가 했던 행위가 이제 판매 행위로
네. 아, 아, 허가 없이.
허가 없이 뭔가, 이 뭔가를 판매했다. 그러니까 도, 구입을 도와준 것도 판매 행위로 본 거죠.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그 같은 병원이나 이런 데서 알고 지내는 분들이 계시고 같은 병을 앓는, 그런데 이제 소명의 엄마가 이제 이런 기계를 찾았으니까 내가 이런 기계를 찾아서 쓰고 있다라고 말을 해줬던 거고,
네. 네.
네.
또, 어, 그걸 활용하는 방법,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좀 알려드리고, 그런데 이제 그게 결국 무허가 의료기기를 수입했고 또 고발까지 당하게 된 <laughs> 그 혐의로 말이죠.
알려주고, 네. 네. 네.
어, 그래서 그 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뭐, 지난 유월에 이제 최종적으로 검찰에서 불기소 처분을 받, 받았고요.
아, 예.
네, 다행히. 네, 그리고 조사를 받는 중에 저희가 좀 억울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언론이나 대중에 알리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 이제 많은 분들이 더 억울해 하시고 응원해 주셔서 좋은 방향으로 이렇게 해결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최초의 그, 이, 그, 어, 범법 행위로 이렇게 뭐랄까요?
네.
고발을 당한 거죠. 그, 그 고발당한 때가 언제이셨어요?
네, 네. 이천십칠 년 삼월에 처음 당했고요.
작년 삼월.
십이월에, 예, 십이월에 두 번째 또 고발을 당, 처음 당, 예, 두 번 당했죠.
또, 그리고서 지난 유월에 기소유예 처분을 받을 때까지, 그러면은 일 년 약 한 사 개월을, 이 년, 햇수로 이 년 동안 이 문제로 그야말로 마음을 상하셨겠군요.
네. 네, 최종, 네, 네. 삼 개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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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기간 동안, 고발당한 기간 동안에는 그 기계를 못 썼습니까?
아니요, 고발당한 기간에도 저희한테는 이제 필요하니까 거기서 뭐 세관, 세관에서 알, 알려준 대로 정식으로 수입 절차를 바-, 밟아서 수입은 했는데 또 식약처에서는 그거는 정식 방법이 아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또 이번에 제도를 만들어 주게 됐죠, 식약처에서.
필요하니까. 예. 아하. 네네. 네. 예.
네.
음, 그렇다면은 지금 이제 식약처에서 이번에 이제 그 해결 방안을 제대로 만들어 줬습니까?
지금도 만들고 있는 과정 중에 있고요.
예.
처음에 이제 언론에 보도했던 것보다는 조금 복잡하고 여러 번 좀 제도나 정책을 좀 바꾸고 있긴 한데 그래도 저희와 소통하면서 이제 이런 제도나 절차를 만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사실 이런 제도 절차 하나 만든다는 게 쉽지는 않아요.
네. 네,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
네.
그러나 이제 이렇게 긴 고생 끝에 정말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제도와 법이 만들어지면 좋겠는데, 어, 마침 또 지난 칠월에는 문재인 대통령을 만나셨다고요?
네. 네. 네, 네.
어, 어떤 계기로 만나시게 되셨어요?
네, 저희가 이제 의도적으로 알린 건 아닌데 외부에 이렇게 알려지다 보니까 이제 대통령도 그 소식을 듣고 이제 저희를 그런 의료기기 규제 혁신 그런 행사장에 저희를 초대해, 초대해 주셔서 만나게 되었어요.
예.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참 그, 그 길고 긴 과정이 될 텐데, 그래도 그런 과정 속에서, 어, 무료, 무료 변론을 해준다든지, 이 여러 시민단체에서 또 도움을 준다든지, 그런 와중에, 어, 귀한 사람을 얻었다.
네. 네. 네.
이런 그 인터뷰 기사를 저도 본 것 같아요.
네. 네.
어떻습니까? 이런 그, 어, 소명이와 같은 병을 앓고 있는 자녀를 둔 가족, 또 비슷한 경험을 가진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많은데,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좀 이런 분들에게 위로와 또 격려의 말씀을 좀 전해주신다면.
음. 네. 네. 세-, 세상엔 정말 좋은 분들이 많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그간에 이제 우리가 아이가 아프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또 말해봤자 우리를 이해해주지 못할 거라고 생각해서 저희를 알리는데 좀 소홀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모든 일형 당뇨 부모뿐만 아니라 다른 질환을 가진 어, 부모님들도 저희랑 비슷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오히려 알리니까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시고 배려를 해주시고 많이 도와주셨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이가 어쨌든 한 사회의 구성원이 되어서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그 질환이 어떤 거라는 걸 알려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숨기지 않고 좀 오픈해서 그 질환에 대한 사회적 편견도 없애고 이렇게 좀 아이가 당당하게 사회 일원으로 성장하게 그렇게 도와줄 수 있는 부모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어, 우리 청취자 이항미 님도, 어, 힘내세요라는 문자를 보내주셨고요. 어, 사오이사 님, 그래도 잘 해결되어 정말 잘 됐네요.
네.
그동안 마음고생 많으셨겠어요. 어머니 덕분에 아이도 계속 건강할 거라 믿습니다. 라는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다들 격려하시네요.
네. 네.
네. 어, 간단히 앞으로 바람이 있으시다면 어떤 바람을 갖고 계세요?
어, 어, 저희 아이, 이제 저희 아이뿐만 아니라 질환을 가진 아이들도 정말 그 편견 없이, 아픈 아이에 대한 편견 없이 아이들이 건강하게 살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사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예. 자, 소명이가 앞으로 또 더 건강하게 생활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 일형당뇨 환우회 대표 김미영 씨 만나봤습니다.